아, 이 번 문제 풀이하겠습니다. 로그 루트 삼의 x는 육, 로그 y의 삼 루트 삼은 이분의 삼일 때 로그 xy의 값을 구하여라. 그러면 각각 로그 방정식이라고 생각하고 로그의 정의대로 어, xy 값을 먼저 찾아보면 로그의 루트 삼 엑스가 육이기 때문에 어, 정의에 의해서 밑 루트 삼에 육을 거듭제곱하면 진수에 있는 x가 나오게 되겠습니다. 그러면 루트 삼을 육 제곱하게 되면 그 값은 삼의 세제곱이 되기 때문에 그 x는 이십칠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로그의 y의 삼 루트 삼이 이분의 삼이면 같은 방법으로 정리를 했을 때 밑 y에 이분의 삼 거듭제곱을 하면 진수에 있는 삼 루트 삼이 나오게 되고, 요 우변에 있는 삼 루트 삼을 삼 곱하기 루트 삼을 삼의 이분의 일 거듭제곱이라 표현한다면 y의 이분의 삼 거듭제곱은 밑이 같은 곱셈이므로 지수끼리 더해서 삼, 일 더하기 이분의 일이기 때문에 이분의 삼이 되게 됩니다. 지수가 같으니까 밑길이 같아야 돼서 y값은 삼이 되겠습니다. 그러면 문제에서 이야기하는 로그 xy 값을 구해보면 그 값은 로그의 x자리에다가는 이십칠, 로그 y 자리에는 삼을, y 자리에는 삼을 넣어서 이 값을 구할 때 이 값도 정의대로 계산한다면 k라 놓고 이 k 값을 찾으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정의대로 이십칠에 k를 거듭제곱했더니 삼이 되었다, 이렇게 지수 형태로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이십칠은 삼의 세제곱이 돼서 k는 삼, 괄호 밖의 지수는 안쪽 지수랑 곱하기 때문에 삼의 삼 케이 거듭제곱이 삼. 그러면 지수가 일이기 때문에 삼 케이는 일이 되어서 그 k 값은 삼분의 일, 즉 내가 구하려는 삼분의 일입니다. 삼분의 일이 되어서 내가 구하려는 로그의 xy 값은 k 값으로 가정했기 때문에 삼분의 일, 정답이 일 번이 되겠습니다.